자, 어, 이번에 볼 것은 어, 자, y는 자, x의 자, 알파 제곱. 자, 이거 미분하면 도함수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한번 볼 건데, 어, 이때 알파를 실수라고 한번 해볼게. 실수. 범위가 실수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런 거죠. 기존에 알고 있는 것은 자, y는 뭐 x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이거는 우리가 이제 뭐 자신 있게 도함수 구할 수가 있어. 자, y prime이 얼마?
이엑스.
그렇지, 이엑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지수가 자, 뭐일 때 한정해서 자연수일 때 한정해서 할 수 있거든. 어, 자, 이제 이 범위가 이제 확장됩니다. 자, 뭘로 확장되냐면은 어, 실수 범위로 이렇게 이제 확장되는데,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자, 마찬가지야. 이거 이제 미분하시면 y prime은 자, 알파가 이제 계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차수가 하나씩 어, 줄면 됩니다. 되죠?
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y는 자, 루트 x라는 이제 무리함수가 있다고 치자. 자, 이랬을 때, 자, 얘를, 자, 미분해보자. 어. 자, y prime 뭐냐? 자, 일단은 우리 루트 x는 몇 제곱이야?
이분의
그렇지. 지수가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어, 자연수 일 때의 그 미분을 똑같이 하시면 된다. 이분의 일이 이렇게 이제 계수가 되는 것이고, x에 자, 이분의 일에서 일 빼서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뭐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거는 이제 뭐 조금 정리한다고 치면 잘 봐봐. 자, 분모 이 써주시고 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이렇게 마이너스, 어, 루트 x가 분모에 가겠죠.
네.
분자는 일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되죠?
네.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볼게. 자, y는 x분의 일. 자, 이거 미분해 볼 건데, 어, 얘는 사실 우리가 이제 그 몫의 미분에서 배웠거든. 어, 근데 이제 방금 배운 개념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자 이거야. 자, x분의 일이니까 얘는 x의 몇 제곱이야? 그렇지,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면 어, y prime은 자, 마이너스에 자, 마이너스 일이 내려가겠죠. 마이너스가 되고 x의 몇 제곱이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어서 뭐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얘를 자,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쓸 수도 있다. 되죠?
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한번 확장을 해볼게. 자, y는 자, x의 자, 마이너스 n제곱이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어, 자연수라고 두시면은 이제 지수가 음의 정수가 되는 거죠. 오케이? 어, 자, 얘를 어, 미분을 해보자 이거야.
네.
자, y prime은 그럼 이제 마이너스 n이 이제 앞으로 계수처럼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x에 자, 마이너스 n에서 이제 또 일을 한 번 더 빼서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정리해 보시면은 잘 봐봐. 자, x에 n 플러스 일 제곱 분의 마이너스 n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정리해 볼게. 자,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거랑 관련된 문제, 자, 오 다시 일 번이고요. 자, 읽어보시면은, 자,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분의 일일 때, 자, 도함수를 구하시고, 그 다음에, 자, 일에서의 미분계수, 그러니까, 어, 자, f prime x 구하고, 두 번째, f prime 일 구하라는 거야. 오케이?
네.
어, 되죠?
네.
자, 그런데, 자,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라 라고 되어 있거든. 도함수의 정의. 어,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미분할 수 있는데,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원리 원칙대로 한번 해봐라 이거야. 오케이? 어, 그냥 이제 일 번이라서 그냥 연습시키는 거야. 공부하시라고. 자, 도함수의 정의 한 번만 더 쓰고 시작할게. 자, f prime x는 뭐였습니까? 자, 극한이었거든? 자, 뭐의 극한이냐면, h가 영으로 갈 때의 기울기 함수의 극한이야. 자, h분의 f의 자, x 플러스 h에서 에프엑스를 뺀, 자, 이 함수에 대한, 자, 극한이었어. 오케이?
네.
자, 우리가 이제 이 함수를 이제 평균 변환이라고 할 수 있다. 맞죠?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될 때 이 극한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되죠? 자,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자, f prime x, 이때 f prime x는 자, 마찬가지 극한인데, 자, h가 영으로 간다. 그 다음에 h분의 자, f의 x 플러스 h, 그러니까 x 자리에 x 플러스 h 대입하라는 소리야.
네.
그러면 자, x 플러스 h 대입하시고, 자, 이도 더하시고 역수. 자, 여기서 빼라, 에프엑스 빼라, 에프엑스 이거 그대로 빼시면 돼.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이거 이제 이거 극한 계산하시면 되거든. 어. 분자를 먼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 자, 분자 뭐 할 수 있다? 통 분할 수 있다. 오케이, 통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imit, 자, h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 분모의 h는 어, h분의 일이라고 밖으로 빼버릴게. 어. 네, 분자 통분할게. 그러면 x 플러스 h에 자, 이 더하시고 괄호 묶으시고 x 플러스 이 괄호 닫고, 자, 일 곱하기 이거에서 일 곱하기 요거 빼시면 되는 거야.
네.
빼면 뭐지?
마이너스 H.
그렇지, 마이너스 h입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어, 분모의 h와 자, 분자 h가 어떻게 된다?
네. 영.
그렇지, 약분이 된다. 자, 이제 h에다가 뭐 대입하자?
영.
영 대입하자. H는 여기 하나밖에 없어.
네.
자, 여기 영 대입하시면은 자, x 플러스 이가 되는데 여기도 x 플러스 이지.
네.
어, 그러니까 아, f prime x는 자, x 플러스 이가 몇 번 곱해져?
두 번.
두 번. 제곱. 자, 그 다음에 분자에 뭐 남아있어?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어, 도함수가 나온다라는 거야. 되죠? 오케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 미분계수, 자, f prime 일은 어, 여기다가 뭐 대입하자?
일.
그래서 자, 구분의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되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 똑같이 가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거든. 자, f prime x를 구하시고 어, f prime 일까지 자, 구하시면 되는데 어, 지금 정의를 이용해야 돼. 자, h는 영으로 가고요. 자, 이때 자, 기울기 함수는 자, h분의 자, 루트에 자, x 자리에 x 플러스 h 대입하시고 원래 있던 이 써주시고 자, 마이너스 fx 그래서 식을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자, h 영 대입해 보시면 자, 영분의 영꼴 부정형 나와. 알 수 없다. 근데 무리식이네. 자, 무슨 화 해야 돼?
육.
그렇지. 유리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루트에 x 플러스 h 플러스 이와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거 더한 거 있죠. 어, 이거 이제 분모 분자에 자, 곱하셔야지. 오케이. 어. 자, 안에는 생략할게. 어. 자, 그래서 이제 곱할 건데, 곱할 건데, 자, 분자에서는, 자, 이게 뭐죠? 이게 합차.
차.
오케이. 어. 분모에서는, 자, 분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그치? 분배해버리면은, 어, 꼴 더러워져. 어, 그래서 형태를 살려주셔야 돼.
네.
어. 이제 보통 이제 학생들이 다 전개충, 분배충인데 도움이 안 된다, 그치? 어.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해보시면은, 자, h가 영으로 갈 때, 자, 분자부터 얘기해볼게. 어, 자, 괄호 이제, 어, 괄호가 아니고 루트 벗겨서 빼면 되잖아.
예.
뭐죠?
H.
그렇지, h고. 자, 분모에 h고, 괄호 열어서 루트에, 자, x 플러스 h 플러스 이, 다시 플러스 루트에 x 플러스 이, 괄호 닫고. 뭐가 보여?
영.
약분할 거리가 보여? 오케이.
네.
어, 자, 분자에 일 남아. 어, 오케이.
예.
자, h 뭐 대입하자?
영.
H는 이거밖에 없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왼쪽에 뭐가 돼? 그렇지. x 플러스 이에 루트 씌운 게 되죠.
네.
오른쪽은 h가 없어. 그냥 얘랑 똑같아.
네.
자, 똑같은 거 두 개 더했어. 몇 배?
두 배.
두 배 분의 자, 일 된다고.
네.
오케이. 어. 자, 여기다가 이제 일 대입하시면 f prime 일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일 대입하시면은 어, 이 루트 삼분의 일 맞습니까? 오케이.
네.
어, 이 루트 삼분의 일이 자, 나온다라는 거야. 자, 유리화는 뭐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자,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을 볼 건데, 그 삼 번 문제 한번 읽어보시면, 자, 뭐를 구하라고 돼 있어? 도함수에 뭘 구해라?
어?
네?
자, 오 다시 삼 번을 보시라고.
네.
질문이 뭐야?
도함수와 이계도함수를 구하라.
그렇지. 자, 도함수와 이계도함수를 구해라. 자, 도함수는 이제 한번 미분하라는 뜻이거든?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이계도함수라는 게, 어, 얘가 뭔지를 볼게. 어, 자, 지금 이제 도함수에 이계라는 말이 붙은 거거든?
네.
오케이. 어. 자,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걸 한번 미분하면 이제 도함수라고 부르잖아. 그지?
네.
어. 자, 도함수를 또 한 번 더 미분할 수 있겠지?
네.
어, 그때의 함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본래 함수를 두 번 미분하라는 소리야. 오케이? 어, 자, 한 번 미분하면 무슨 함수?
도함수.
도함수. 두 번 미분하면 이계도함수, 뭐 도도함수, 또함수 이제를 하면 안 돼.
이계도함수.
오케이? 어, 자, 이계도함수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미분했으니까 이 프라임 두 개 찍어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예.
어, 뭐 어떤 어려운 개념이 아니고, 어, 그냥 미분 한 번 더 하라는 소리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를 이제 그 왜 굳이 구하는지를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네.
어, 자, 우리 도함수의 역할이 뭐지? 도함수의 역할.
기울.
잘 못 들었어. 뭐라고?
기울.
기울기, 기울기. 자, 그걸 이제 좀 약간 있어 보이게 이 도함수는 뭘 알려주는 거야? 이 본래 함수의 증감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지.
네.
어, 그러니까 본래 함수가 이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 증감이 파악될 수 있는 단서를 주는 거지.
예.
자, 도함수가 플러스면, 그러니까 에프프라임 엑스가 이제 영보다 크면은, 자, 이때는 자, 에프엑스가 증가해, 감소해?
증가.
그렇지, 증가합니다. 다 배웠던 거야. 자, 도함수가 음수면은, 자, 에프엑스는 뭐 한다?
감소.
그렇지, 감소한다. 오케이?
네.
어. 자, 그러면 이계도함수도 이제 비슷한 역할을 하거든? 어, 자, 그러면 얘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얘는, 자, 에프엑스의 자, 볼록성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어, 에프엑스가 자, 어디로 볼록한지를 알려주는 단서가 되는 거야. 자, 나중에 이제 뒤에서 좀 디테일하게 배울 거고, 그냥 개략적으로 좀 들어봐, 들어봐. 자, 예를 들어서, 어, 너희가 잘 알고 있는, 자, x제곱 이차함수입니다. 오케이.
네.
한번 미분해 볼게. 그러면은 몇 x?
이엑스.
이 엑스. 오케이.
네.
자, 도함수 간략하게 그려보시면은, 자, 원점 지나는 직선이지.
네.
오케이. 자, 원점을 지나. 그 말은 영보다 작을 때는 도함수가 마이너스고 크면은 플러스야. 그지?
예.
어, 그래서 이제 영보다 작을 때 무슨 소?
감소.
감소하고 클 때는 무슨 가?
증가.
증가해서, 자, 그래서 이제 이 함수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오케이.
네.
자, 그런데 이걸 한번 더 미분해 보시라고. 자, 한 번 더 미분하면 에프 투 프라임이라고 했고, 자, 얼마가 되죠?
이요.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라는 값은 양수지.
네.
오케이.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계도 함수는 얘는 이제 x가 뭐든 간에 플러스거든.
네.
어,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거야. 어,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 마이너스면 위로 볼록하다는 소리겠지.
네.
그래서 아, 에프 투 프라임이 영보다 커. 어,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자, 어디로 볼록하다고?
아,
아래로 볼록하다고. 오케이. 어. 자, 에프 투 프라임이, 에프 투 프라임이, 어, 좀 여기다 애초에 쓸 걸. 자, 에프 투 프라임이 자, 음수야. 자, 그러면은 자, 에프엑스는 자, 어디로 볼록하다고?
이요.
그렇지, 위로 볼록하다. 어. 자, 나중에 한 번 더 또 설명할 건데 미리 들어보는 거야. 오케이, 예고편입니다. 자, 정리할게. 자, 그러면 이제 이계도함수가 이제 뭔지 알았고, 자, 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이제 개략적으로 이해를 했어. 오케이.
네.
어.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오 다시 삼 번에서 이 함수에, 자, 도함수와 이계도함수 구해봐라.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하고 한 번 더 미분해라 라는 소리야. 오케이.
네.
자, 한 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식이 곱해져 있거든. 자, 그럼 무슨 미분? 곱의 미분 하셔야 돼. 자, 앞에 거 미분 얼마?
X.
이 엑스. 자, 뒤에 거 그대로 쓰셔야 되죠.
네.
자, 거기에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자, 뒤에 거 미분 불러볼까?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거 전개해서 정리하시면 돼.
네.
자, 전개하고 동량 정리하는 거는 자, 본인이 집 가서 하시고, 자, 바로 이계도함수 갈게.
네.
자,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거든. 자, 쫄 거 없고요. 자, 이거 미분하고 이거 미분해서 자, 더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얘 미분할 거거든. 마찬가지 곱의 미분이야. 자, 이 엑스를 미분해봐. 뭐지?
이.
이죠? 자, 그러면 오른쪽 그대로 쓰시고,
네.
자, 그 다음에 왼쪽 그대로 쓰시고, 자, 오른쪽 미분 뭐지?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 오케이? 어. 자, 이제 두 번째 이거 왼쪽 미분 하시면 뭐야? 이 엑스. 자, 오른쪽 그대로 쓰시면은 맞죠?
네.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 그대로 쓰시고 오른쪽 미분하면 뭐고?
오케이. 그래서 이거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정리하면은 뭐가 되는지 어 구하면 된다.
예.
어 체육이다, 체육. 어 수학이 아니고. 자, 본인이 해라. 알겠지? 자, 넘어갈게. 자, 이어서 이 번입니다. 어, 마찬가지 도함수랑 이계도함수가 하는데, 자, 항이 그냥 세 개일 뿐. 어, 자, 항이 아니고 인수가 세 개일 뿐. 자, 방법은 곱의 미분 똑같아. 어. 자, 도함수 먼저 얘기, 얘기해 보시면, 자, 앞에 거 미분 얼마?
이
이 엑스. 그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그대로 쓰죠? 자, 세 번째 그대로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거 그대로 쓰시고, 자, 두 번째 거 미분 얼마? 이죠, 이. 그래서 앞에다 적을게. 이. 자, 세 번째 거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두 번째 그대로 쓰시고, 자, 세 번째 미분하면은 삼이죠.
예.
어, 자, 이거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이 프라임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본인이 해라, 알겠지?
네.
넘어갈게. 넘어갑시다. 자, 오 다시 사 번이고요. 자, 각각의 함수 이제 미분하라고, 자, 되어 있습니다. 도함수 구해라. 자, 미분할 건데 얘는 분수니까, 자, 무슨 미분을 쓰셔야 돼? 어, 자, 몫의 미분을 쓰셔야 됩니다.
예.
오케이. 어. 자, f분의 g라고 할 때, 자, 이거 이제 미분하시면은, 자, 분모의 무슨 곱?
F 제곱.
제곱이었지.
네.
자, 그다음에 첫 번째, 분자 미분이었어? 분모 미분이었어?
분자.
분자 미분이었어. 그래서 g 미분하시고, f는 그대로 쓰고, 자, 부호 마이너스에, 자, 앞에 거 그대로에, 이제 뒤에 거 미분. 오케이.
예.
어, 자, 이제 이 원칙에 따라서, 어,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y prime을, 자, 분모의 제곱하면 얼마?
X 삼.
네 제곱이죠.
네.
분자의 미분은 얼마? 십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일이지.
네.
자, 여기에 이제 분모를 그대로 써.
네.
분모 x제곱 쓰시고, 자, 부호는 뭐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자를 미분해. 뭐죠? 아, 뭐라는 거야? 자, 미안해. 자, 분자를 그대로 써.
네.
자, 헛소리했어. 어. 자, 분자를 그대로 써. 자, 그 다음에 분모를 뭐 해?
미분.
어, 미분. 자, 해서 이거 이제 동량, 정리하시면 되는데, 자, 봐봐. 우리 일 번 함수에서 이 분모 x제곱 때문에 지금 얘는 이제 뭐 따로 명시가 안 돼 있지만 당연히 x는 절대 뭐가 아니다?
영.
그렇지. 영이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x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자, 뭐 할 수 있다? x를 약분할 수 있지. 오케이. 그래서 약분까지만 내가 할게. 나머지는 본인 해라. 자, 하나씩 다 까시면 됩니다. 그래서 x 세제곱분의 자, 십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일. 자, 여기에 x 하나 곱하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자, x 사라져서 어, 사 엑스 세제곱에 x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 본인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바로 갈게. 자, 이제 마찬가지거든. 자, y prime은 자, 분모의 제곱입니다. 오케이. 어. 전개하지 말고 그 완전 제곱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에 자, 그 다음에 분자의 뭐?
이, 네.
분자의 미분이지. 어, 그리고 이제 분모를 쓰셔야 돼. 뭐죠?
마이너스.
어, 분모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어, 자, 마이너스에 이제 분자를 그대로 쓰죠.
네.
자, 여기에 이제 분모를 뭐?
이 번.
미분. 오케이. 어, 자, 이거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마찬가지거든. 자, y prime은 자, 분모의 제곱. 자, 분모에는 분모의 제곱. 그 다음에 이제 분자를 미분 일이죠. 자, 분모를 그대로 마이너스에 자, 분자를 그대로 여기에 자, 분모를 미분. 오케이. 어, 이 엑스 플러스 이 되죠?
예.
그래서 요거 이제 뭐 정리는 본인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자, 넘어갈게.
네.